가장 청첩장 볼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면 아무래도 가격이겠죠. 이게 배보다 배꼽이 크더라고요. 이거 추가 비용 하나가 뭐 한 몇백 원 하더라고요. 그렇게 치면은 상당히 배보다 배꼽이 커지는. 안녕하세요, 쪼미입니다. 오늘은 제가 청첩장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청첩장이 진짜 잘못 신청하면 말도 많고 탈도 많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후회 없는 청첩장 고르는 방법, 그런 거를 조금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가장 청첩장 볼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면 아무래도 가격이겠죠. 가격이 합리적이어야 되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가장 중요한 게, 이거는 사람들이 진짜 간과하시는 분들이 꽤나 있는데요. 청첩장에 있는 계좌번호로 축의금을 보낼 때 그 송금 수수료를 떼가는 모바일 청첩장 회사들이 가끔 있습니다. <laughs> 신파 왜 이래? 그래서 어, 그거, 그 수수료가 예를 들어서 제가 십만 원을 보냈는데 거기서 오백 원이나 이렇게 떼가고 구만 구천오백 원이 입금이 되거나 하면 너무 황당하겠죠. 그래서 그것들이 없는 것들을 이렇게 좀 찾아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예전에는 이거 수수료가 있는 데가 되게 많았대요. 근데 최근에 이게 한번 조금 이슈가 되면서 많은 청첩장 회사들에서 이 수수료를 없앴습니다. 그래서 요즘에 웬만한 데서 하면은 수수료가 없기는 하지만 그래도 한번 꼭 확인을 하시고 계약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저는 일단은 여기 바른손에서 시켰습니다. 바른손에서 청첩장을 열 개를 고르면은 무료로 샘플을 보내줍니다. 그 스타일별로 되게 다양하거든요. 예를 들어서 뭐 심플한 거 좋아하는 사람들은 심플 코너에서 열 개 고르셔도 되고, 이제 조금 레이스도 좋아하고 뭐 다양한 거 좋아한다 하면 여기저기 뭐 두세 개씩 이렇게 골라가지고 어, 열 개를 받아보셔도 돼요. 그래서 저희는 일단 제가 다섯 개 고르고 예비신랑이 다섯 개 고르고 해가지고 다섯, 열 개를 받았는데 지금 처음 뜯어보는 거라서 같이 뜯어보도록 할게요. 저희는 심플 코너에서 대부분 골랐어요. 어, 아마 거의 다 비슷할 거라고 예상이 되긴 합니다. 모바일 청첩장 같은 경우에는 종이 청첩장을 계약을 하면은 무료로 모바일 청첩장을 해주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제 그 혜택을 잘 찾아가지고 하시는 게 좋습니다. 보니까 뭐 친환경 종이로 만들어졌다고 하네요. 음. 이름이 <laughs> 그냥 일광, 일괄적으로 이준서, 김은재로 이렇게 프린트가 되어 있네요. <laughs> 그래서 첫 번째입니다. 첫 번째는 이렇게 특징이 이렇게 되어 있는 게 이렇게 특징인 것 같고요. 이건 조금 불편해서 얘는 아마 안 쓸 것 같고요. 다음 두 번째, 이렇게 색깔만 다르긴 한데 이런 약간 마스킹 테이프 같은 걸로 이렇게 붙여놨어요, 이름을. 그래서 뭔가 되게 심플하면서도 뭔가 꾸민 듯한. 한번 뜯어볼게요. 뜯으면은 굉장히 심플하게 이렇게 다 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뭐 괜찮은 것 같은데요.
요게 개인적으로는 제일 예쁜 것 같아요. 심플하고. 근데 이제 요, 요거 있죠. 요게 아마 추가 비용일 겁니다. <laughs> 그래서 어, 청첩장에 이제 하나하나가 다 추가 비용이면은 조금 부담스러워서 저는 가능하면 추가 비용 없이 해결을 하고 싶기는 한데, 만약에 요게 없다고 생각해도 한번 떼볼까요? 으쌰. 그래도 뭐 나쁘지 않지 않나요? 음. 요게 제일 심플하고 예쁘다는 느낌이 좀 듭니다. 이게 배보다 배꼽이 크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예를 들어서 이 종이는 뭐 한 장에 뭐 한 오백 원에서 뭐 요, 요 정도라고 하면은 이 스티커가 추가 비용이 계속 듭니다. 이거 추가 비용 하나가 뭐 한 몇백 원 하더라고요. 그렇게 치면은 상당히 배보다 배꼽이 커지는, 고를 때 진짜 추가 비용에 유의하시면서 고르셔야 합니다. 아까 마스킹 테이프도 아마 제 생각에는 추가 비용일 거예요. 요것도 굉장히 그냥 고급스럽게 여기 골드 박이 이렇게 있고요. 이거는 속지가 이렇게 있어요. 여기 속지예요, 속지. 그래서 뭔가 조금 더 신경 쓴 듯한 느낌을 주고요. 이것도 같은 그런 건데 조금 더 심플한 버전? 그리고 금음, 금박으로 이렇게 글씨를 써가지고 조금 더 고급스러운 느낌. 얘는 별이 쏟아지네요. 이렇게 여기 옆에 별이 쏟아지는 그런 청첩장들도 있고요. 요것도 안에, 이건 안에 속지가 없네요. 얘는 조금 더 가격이 저렴할 것 같은데? 아, 별 쏟아지는 것 때문에 비슷하려나? 어, 이렇게 올록볼록하게 되어 있는 것도 좀 재밌긴 하더라고요. 여기 보면은 이렇게 반지가 올록볼록하게 이렇게 눌려져 있습니다. 어, 입체감도 있고 되게 좋다고 생각이 되긴 하는데, 어, 저희는 가능하면은 가공이 많이 <laughs> 들어가지 않은 그런 것들을 조금 선호를 하고 있기 때문에 가공이 안 되어 있는 걸로 한번 골라보고자 합니다. 그래서 청첩장 제가 견적서도 같이 보내주셨어요. 여기서 심바야 제발. 아, 심바가 다 찍고 난리 났습니다. 보니까 삼백 매 기준으로 했을 때요, 가장 심플한 거는 이십이만 원, 가장 비싼 게 삼십오만 원, 이렇게 견적이 나와 있습니다. 삼백 매 기준이에요. 한 장에 대략 오백 원에서 천 원 사이로 하는 거죠. 스티커라든지 마스킹 테이프라든지 아니면은 봉투를 유색으로 하냐 안 하냐 이런 것들에서 다 비용이 조금씩 상이할 수 있기 때문에 이것들을 잘 확인을 하고 결제를 하는 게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기까지고요. 저희는 아마 요거, 요거를 고르지 않을까 싶은데요. 얘가 이제 한 가격이 이십육만 원이네요. 그래서 천 원 이하로 아마 요걸로 하지 않을까 싶은데, 어, 예비신랑 얘기도 한번 들어봐야 되겠죠? 네, 그래서, 어, 주말에 결정을 할 예정입니다. 어, 여기 또 있어? 뭐야?
아, 요거는 봉투 종류구나. 음, 이거는 이제 봉투 종류인데요. 봉투도 있네요. 생각해보니까. 봉투도 정말 다양하게 있어요. 이렇게 색깔별로도 이렇게 있는 것 같고, 어, 당연히 저희는 화이트, 화이트가 <laughs> 추가 비용이 안 듭니다. 화이트로 아마 할 것 같고요. 저는 바른손에서 할 건데, 만약에 이백 매 이상을 한다 그러면은 제 생각에 이제 바른손처럼 대기업 같은 데서 하는 게 가장 합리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면 모바일 청첩장을 같이 해주니까요. 뭐 모바일 청첩장 만약에 따로 한다고 하면은 아마 한 만 원대에서 할 수 있다고 알고 있는데, 그냥 종이 청첩장을 하는 김에 모바일 청첩장 혜택을 무료로 가져가면은 사실 가장 좋기는 하니까요. 그래서 그렇게 하면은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기까지고요. 감사합니다.
청첩장 노동 시작입니다. 이게 지금 몇백 장이 있습니다. 몇백 장. 밥도 아직 못 먹고 이거를 하고 있어요. <laughs> 그래도 같이 하니까 엄청 빠르다, 그치?
음. 그래도 한, 두, 한 삼분의 일 했지.
삼분의 일? 육분의 일 한 거 아니야?
하나, 둘.
준혁아, 은재야, 너네가 드디어 결혼을 하다니. 이미 결혼한 줄 알았는데 지금이라도 진짜 식을 보니까 너무 감격스럽고, 그리고 잘 살아. 부케 고마워. <laughs> 제 축구팀 만든다 그랬거든. <laughs> 음, 공주야?
Every day, new day, happy day, happy la la life. 매일매일 새로운 하루, 미니미니 행복한 일기. Happy la la life.